예, 4-1-1번 지문이네요. 다시 1번 지문. 자, 보겠습니다. 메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태어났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에서. 자, 여기 주어를 체크하겠습니다. 잠깐만요. 자, 주어 동사 파란색이니까. 자, 메리 뭐, 실콜 이 사람인가? Was born. 수동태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메리라는 사람은요. be born은 수동태로 태어나다 이런 뜻입니다. 태어나다. 어디에서요? 바로 자메이카에서 1805년에 태어났다라는 얘기입니다. 장소, 방소, 장소, 장소, 방법, 시간. 순서는 이렇게 씁니다. 보통 부사들은 장방시, 장방시, 장소 나오고 시간 나옵니다. 이때 태어났고요. 좋습니다. Her mother. 자, 이거 주어죠. Her mother taught 되겠습니다. Her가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About 쭉 되겠습니다. Which 되겠습니다. 자, 여기 traditional Jamaican medicine. Which의 선행사입니다. 네. Which가 문장에 주어져. 또 led to 동사가 되겠습니다. led to. 자, her interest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해석하겠습니다. 어머니가 계셨습니다. 어머니는 taught 가르쳐 주었다. 그녀에게 가르쳐 주었다. 뭐에 대해서 가르쳐 주었냐? 전통, traditional, 전통적인이라는 뜻이죠. 전통적인 이런 얘기죠. 자메이카의 medicine에 대해서 의학이 되겠습니다. 의학, which. 자, 바로 Jamaican 의학이라는 것이 led to 어디 어디로 이끌다. 이 to는 전치사입니다. 로 이런 뜻입니다. interest, 그녀의 interest, 흥미 또는 관심으로 이끌었다라는 얘기입니다. 뭐에 있어서의? nursing에 있어서의. nursing이라는 것은 간호, 이걸 뭐라 해야 되나? 간호직, 간호 업무 이런 거 되겠습니다. 여기에 흥미를 가지게 만들어줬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접속사 when이 나왔습니다. 접속사 when이 나오면요. 여기서 끊어주고 여기까지가 when절이네. <clears throat> 자, The Crimean War 주어죠. Began 동사가 되겠습니다. She가 주어죠. Go 동사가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여기 to가 있습니다. to는 목적입니다. 하기 위해서 이런 뜻입니다. 자, 크림 전쟁입니다. 크림 전쟁, Crimean War. 크림 전쟁이 시작되었을 때, 전쟁이 시작되었을 때 그녀는 갔습니다. To 어디로 갔느냐? 런던으로 갔습니다. To, 여기는 목적이죠. 뭐뭐 하기 위해서, 도와주기 위해서. As a nurse, as는 로서죠. 자격의 전치사죠. 간호사로서 도움을 주기 위해서 갔어요. 런던으로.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However가 나왔네요. 내용이 뒤집어지는 거네. She 주어고 was rejected 동사죠. Because of 뭐 되겠습니다. 그녀는 reject 거절당하다, 거절당하다. Reject가 거절 거부하는 거니까. Because of 뭐 때문에? Her race 그녀의 race 뭐라고 해야 되나? 그녀의 인종. Race 뜻이 여러 가지가 있어. 인종. 여기 경주란 뜻도 있는데 여기서 인종이죠. 자마이카니까 흑인이었네, 그죠? 인종이 흑인이었기 때문에 거부가 당한 겁니다. 자, instead of 쭉쭉쭉쭉 하네요. 자, instead of 전치사입니다. Instead of 전치사 구죠. 여기서 끊어줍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자, Seacole 동사고 went, 아, 이게 주어고 이게 동사 went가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요. 자, instead of 이거 많이 쓰는 표현이죠. 뭐뭐 대신에 이런 얘기죠. 뭐뭐 대신. Return 되겠습니다. 돌아가다 이런 뜻이죠. To는 전치사니까 로야. 야, 자메이카로 돌아가는 대신에 이런 얘기죠. Seacole은요, 갔어요. 크림으로 갔습니다. 크림으로 at her own expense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표현입니다. 사비로, 그녀 자신의 돈으로. Expense 비용입니다. 네. 이 자신의, own은 자신의 이런 뜻이죠. At은 로란 뜻이죠. 그녀 자신의 비용으로, 즉 자비로, 사비로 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she 주어가 되겠습니다. Opened 동사가 되겠네요. Her hotel, the British Hotel 이렇게 되겠 목적어네. 자, there 이거 해석합니다. 거기서, 거기서 체크합니다. 거기 어디예요? 바로 크림이죠. 크림에서 1855년에 장소 시간이네. 장소 시간. 그녀는 열었다. 뭐를 열었다? 이것을 영국 호텔을 열게 되었다 라는 얘기입니다. 고유명사네 British Hotel. 자, 그 다음 she 주어가 되겠습니다. Open 쭉 packed 동사 되겠습니다. Food and medicine 이게 목적어입니다. Onto mule at the hotel and lead. 어이구, packed 첫 번째 동사네. 그 다음에 lead 두 번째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죠? Them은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자, where가 나왔습니다. Where의 선행사는 바로 the battlefields가 되겠네요. 이렇게 where she 주어죠. 여기서 she 주어죠. She was given 동사죠. 수동태네. 쭉 that 왜 이렇게 길어? That allows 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 여기까지 가로치겠습니다. 자, special pass 선행사 되겠네요. 선행사. 자, that이 바로 관계대명사네. 예, that은 which로 바꿔 쓸 수 있네요.
자, allows 동사가 되겠습니다. her가 목적어네. to는 목적 보어네요. 쭉쭉쭉쭉쭉쭉쭉쭉 되겠습니다. 좋습니다. <clears throat> 문장이 상당히 길죠? 자, 여기죠. 자, 그녀는요, often, 종종 이런 얘기입니다. 종종. 빨간색이네. 그녀는 종종, often, 종종, packed food, pack은 꾸리다. 짐을 꾸리다 할 때 그 꾸리다입니다. 음식과 약, medicine 약품, 또는 약이죠. 음식과 약을 꾸렸다. Onto, 뭐뭐 위에, 뭐뭐 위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꾸려놨다. Mule, 이거는 노새입니다. 노새. 그죠? 노새. 노새가 그거죠. 그 당나귀 뭐 그런 거, 그런 애죠. 노새. 힘이 셉니다. 자, 어디에 있습니까? At the hotel. 호텔에 있는 그 노새의 등 위에다가 약품과 음식을 이렇게 얹었죠. 그리고 lead them. Lead them. 이끌었어요. Them. 그것들을. 노새죠. 노새를 끌고 왔어. To는 어디 어디로 전치사죠? 어디로 데려갔느냐? 바로 battlefield, 전장으로. 전장 또는 전쟁터. 전쟁터로 갔습니다. 와, 대단하네요. 그죠? 좋습니다. Where? 바로 그 전쟁터에서 그녀는 was given, be given이죠. 받은 거야. Give가 주는 거니까 수동이니까 받았어. 뭘 받았냐면은 special, 특별한 패스를 받았습니다. 자, 패스는 뜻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통행증 같은 겁니다. 통행증. 그죠? 통행증 또는 출입증이죠. 이거를 받았어요. 자, 그게 도대체 무엇이냐? 바로 그 출입증이라는 것이 allow. 자, 뭐뭐 하게 하다 이런 뜻이죠. <clears throat> 그녀로 하여금 to부정사 할 수 있게 해주었다. Take care of. Take care of. 무엇을 보살펴 주는 거죠. Wounded PP예요. 부상을 당한 거네. 부상을 당한 군인들을 돌봐줄 수 있게 해주었다. 한 번 더 가르치겠습니다. 이 병사들은 from 어디서 왔느냐? 양측에서. 그죠? 양쪽에서. 그러니까 아군 적군 다 뭐 있죠. 두 쪽에서 온 병사, 부상당한 병사를 다 치료할 수 있게 해주었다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죠? <clears throat> 자, she was admired 동사죠. For 끊어주고 but hotel 주어고요. Lost 동사고요. Money 목적어가 되겠습니다. 그녀는요, admire가 우러러보다, 존경하다. 그래서 수동태니까 존경을 받은 거야. 존경받았습니다. For 이유의 뜻입니다. 이유 때문에. 뭐 때문에? 그녀의 brave 형용사의 용감한 effort 노력 때문에 존경을 받았어. But 그러나 말이죠. 그러나 그녀의 호텔은 잃었어. 돈을 잃게 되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when 나왔습니다. 자, 여기까지네요. when절이. 자, when. 자, she returned 돌아오다. 런던. She was bankrupt. 아, was bankrupt. 자, 그녀가 런던으로 돌아왔어. Return to 1856년에 1년 만에 돌아왔네요. 그랬을 때 그녀는 bankrupt, 파산한 겁니다. 자, bankrupt는 파산했다 뜻입니다. 파산한. 그렇지만 말이죠. 그렇지만 local newspapers. 자, local newspapers 주어죠. Started 동사가 되겠습니다. 또 뭐뭐뭐뭐뭐 되겠습니다. 이거 목적어네. The Seacole Fund 이 목적어입니다. To는 목적의 뜻이죠. 좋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아, 그러나 이런 얘기죠. Local 지역에 있는 newspaper 신문사들은 시작했다. Seacole Fund라는 것을 시작했다. 돕기 위해서, 그녀를 돕기 위해서 이런 얘기죠. 그리고 eventually 결국 이런 얘기죠. 그리고 결국 드디어 마침내 raising enough money to allow 뭐뭐뭐 되겠습니다. 자, 마침내 raising money 모으다를 볼까? 모으다, 예, 모았어. Enough money 돈을 어떤 충분한 enough 충분한 돈을 모았어. To 이렇게 되겠죠? 자, 할 수 있는 to는 할 수 있는 이런 얘기죠. 할 수 있는 충분한 돈을 모으게 되었다. 아, 뭐하게? 그녀로 하여금 살아갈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충분한 돈을 모았다. 살아간다. 어떻게 살아갈까? Comfortably 부사예요. 편안히 사는 거야. 편안히 살 수 있게 해주는 거야. For the rest of her life. for는 동안입니다. Rest 나머지.
그녀의 삶의 나머지 기간 동안에 편안히 살 수 있는 돈을 모을 수 있게 해줬다. 자, 한번 체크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 raising, 여기 ing는 분사입니다. 분사. 동명사가 아닙니다. 분사입니다. 그리하여 모았다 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